이십사 번 도표의 내용과 일치하지 않는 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표의 제목을 한번 읽어보니까 자영업 노동자들의 수라고 나와 있고 이천오 년과 이천십오 년을 비교하고 있습니다. 그럼 보기 오 번부터 내려가서 차례대로 한번 읽어볼게요. 오 번 가장 큰 차이는 자영업 노동자의 수에서 이천오 년과 이천십오 년 사이에 발견되어졌습니다. 오십오 세에서 육십사 세 나이의 연령대에서. 자, 그럼 올라가서 이 나이대의 차이가 가장 큰지 살펴보면 됩니다. 자, 도표 올라가서 이 나이대 보니까 요 정도 차이 나요. 그런데 가장 큰 차이는 어느 나이대가 있어요? 바로 사십오에서 오십사 세가 훨씬 더 많이 차이 나죠? 가장 많이 차이 나는 것은 사십오에서 오십사 세다. 잘못된 거 바로 찾았네요. 오 번 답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넘어가기 전에 우리 도표 제목에 있었던 employee라는 단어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. 다시 한번 employ 써주시고 동사로 고용하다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이 단어에 ee가 붙으면 명사로 피고용인, 종업원, 직원이라는 뜻이 되는 명사가 됩니다. 그런데 동사 employ에 er이 붙은 단어는 바로 고용주, 사장이라는 의미가 있는 명사로 바뀌니까 헷갈리지 않도록 잘 정리해 주세요.